이번 영상은 던파 십칠 주년 이벤트 보상으로 키울만한 캐릭터 직업 추천 가이드입니다. 던파의 직업은 딜러, 버퍼 두 개의 포지션으로 나눠져 있으며, 딜러는 말 그대로 딜을 넣는 포지션이고, 버퍼는 파티원의 데미지와 방어력을 올려주는 버프를 사용하거나 체력 회복 등의 util을 가진 서포터 직업입니다. 육십삼 개의 직업 중 크루세이더 남, 크루세이더 여, 인챈트리스 세 직업만 버퍼고 나머진 전부 딜러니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고, 어떠한 직업을 고르던 최상위 콘텐츠에 걸러지거나 성능이 두세 배 차이나진 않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선 제가 추천하는 직업 몇 개만 골라서 설명해 드릴 건데, 모든 직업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제 유튜브에 던파 육십삼 개 모든 직업 추천 설명 가이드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 십칠 주년 점핑으로 키울만한 캐릭터 직업 추천. 일단 베가본드는 힘 물리 공격력의 강화 캐릭이고 난이도는 쉽고 스킬 범위도 적당해요. 베가본드는 기본적으로 오기조원이라는 자버프를 키는데 그것 때문에 속도가 빨라져요. 그리고 스킬이 전체적으로 이런 벚꽃 같은 이펙트가 진짜 많아요. 무협지 컨셉이라서 스킬 범위도 엄청 넓죠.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 재밌어요. 자기가 만약에 무협지 컨셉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다?
생애 마지막 달빛이
그럼 베가본드를 무조건 하세요.
슬프구나.
블레이드도 힘, 독립, 공격력. 얘는 재련 캐릭. 난이도는 조금 어렵고 스킬 범위는 적당함. 얘네 둘이의 딜플티라는 플래티넘 엠블렘이 진짜 비싸요. 이게 블레이드가 장착해야 되는 플래티넘 엠블렘 딜플티인데 두 개를 사야 돼요. 그럼 칠천사백만 원 정도 들죠. 그리고 이건 베가본드 거 사마치정 한해 삼천만. 그럼 두 개 사야 되니까 육천만이죠. 근데 이번에 이벤트로 플래티넘 엠블렘 선택 상자를 공짜로 그냥 줘요. 그렇기 때문에 딜플티가 비싼 직업을 키워서 저 비싼 딜플티를 받아주는 게 매우 이득이에요. 블레이드는 납도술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라스트 오더나 스트레이트 샷 아니면 데이브레이크. 다른 스킬을 납토술에 합쳐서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게 오버페이스라는 스킬인데 이거를 라스트 오더에 합쳐서 쓸 수 있고, 아니면 나이트폴 이 스킬을 이렇게 합쳐서, 그래서 두 가지 스킬을 합쳐서 멋있게 샥샥샥 빠르게 우겨 넣을 수 있는 직업이에요. 다른 캔슬형 캐릭터로 미친듯이 따다다다다 이렇게 우겨 넣지는 못하지만 스킬이 하나하나가 절도 있고 진짜 멋있어요. 컨셉도 좋고. 자기가 이런 류의 캐릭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텐 블레이드가 정말 좋아요. 그 다음 넷마스터요. 지능 마법 공격력 캐릭터이고 강화 캐릭, 난이도는 쉬움, 스킬 범위가 매우 넓어요. 파티원들의 속도를 올려주는 버프도 있고 낸가드라는 파티원과 자신을 보호해주는 방어막 스킬도 있어서 매우 국밥 캐릭, 상향도 여러 번 받아서 정말 좋아요. 파티의 인식도 엄청나게 좋고. 그 다음 버서커. 남기검사하면 빼놓을 수 없는, 사실상 인기도 진짜 많아요. 힘 독립 공격력의 재련 캐릭터이고 난이도 매우 쉬움, 스킬 범위도 적당해요.
특히나 무지성으로 스킬을 막 갈겨도 되는 캐릭이고 자버퍼의 속도가 증가하는 옵션이 많이 달려있다 보니까 다른 캐릭터에 비해 속도가 기본적으로 매우 빨라요. 그래서 속도 옵션 장비 같은 걸 안 챙겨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그 다음 런처남. 이번에 상향을 많이 받기도 했고 X축의 사정거리가 길어서 멀리서 적을 쉽게 쉽게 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커요. 난이도도 매우 쉽고 힘 물리 공격력 강화 캐릭. 그 다음 레인저남. 얘는 난이도는 조금 어렵긴 해요. 더블 곤호크라는 부메랑 같은 스킬을 던졌다가 그 사이에 스킬을 쓰고 다시 받아주고 이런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더블 건호크를 던지고 스킬 쓰고 또 받고 던지고 이런 거를 잘해줘야 되는데 가끔 실수해서 맞다가 아니면 스킬을 잘못 쓰다가 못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데미지 손실이 크기 때문에 컨트롤이 조금 어려워요. 스킬 범위도 좀 좁은 편이고. 하지만 재미는 보장해요. 인기도 진짜 많고 멋 간지 다 잡은 캐릭. 성능도 이번에 상향받아서 진짜 좋아졌어요. 그 다음 런처요. 남런처랑 마찬가지로 힘 물리공격력 캐릭 이번에 상향을 받았어요. 강화 캐릭이고 난이도는 매우 쉬움. 마찬가지로 스킬 X축 사정거리가 길다. 최후방 중화기 화력 지원 캐릭터예요. 멀리서 몬스터를 계속해서 맞출 수 있어요. 그 다음 레인저요. 남레인저랑 마찬가지로 힘 물리공격력 강화 캐릭이고 스킬 세트 자체는 비슷해요. 단지 얘는 사격을 좀 더 많이 하고 얘는 총에 건블레이드 같은 걸 달아서 적한테 출혈을 걸면서 딜을 하는 캐릭. 난이도도 마찬가지로 조금 어렵고 스킬 범위도 조금 좁아요. 얘도 이렇게 스킬 세트이 더블 건호크를 던지면서 다시 받아줘야 되고 하는 스킬 세트이 있다 보니까 초보 유저분들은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맛은 진짜 좋다. 스타일리시라는 기본 패시브로 스킬을 캔슬하면서 우겨넣기 때문에 손맛도 엄청 좋고 스타일리시하고 멋있고 이번에 상병수조라고 불리는 자체적으로 출혈도 걸 수 있는 캐릭터라 좋아요. 그 다음 웨펀 마스터. 남기검사 중에서 인기가 진짜 많은 국밥 직업 중에 하나예요. 힘 물리공격력, 강화 캐릭, 조금 난이도 어려워요. 이렇게 스킬 범위가 좁은 애들도 있고 이렇게 넓은 애들도 있고 다 제각각이에요. 이리기 류심쾌, 이게 승, 내려오는 게 충인데 이거를 쓰면서 계속해서 리기검사를 평타를 쳐주고 스킬을 우겨넣는 직업이에요. 저는 그렇게 재밌진 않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요. 간지나서 컨셉이.
검술 하나만을 극으로 단련한 캐릭터, 그게 웨폰 마스터인데 그래서 인기는 매우 많아요. 이번에 상향도 받았고 특히나 스킬을 우겨넣는 속도가 매우 빠른 직업이다 보니까 설치형 아니면 반설치형 이런 스킬들이 꽤 많아요. 그 다음 소울브링어. 소울브링어는 기본적으로 잔영의 케이가라는 버프를 걸어서 달릴 때 퀵 하고 무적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케이가 스텝이라고 몬스터의 패턴 같은 것도 피할 수 있고 이동 속도도 기본적으로 매우 빨라요. 그리고 흑염의 칼날은 뒤에 떠다니는 귀신, 이렇게 두 귀신을 소환해서 장판형 스킬 같은 것도 깔아주고 스킬이 쿨 타임일 땐 흑염의 칼날 평타를 계속해서 쳐주면서 끊임없이 지속딜을 넣을 수도 있어요. 얘 딜 우겨넣는 속도 한번 봐보세요. 엄청 빠르죠. 딜을 순식간에 따라라락 우겨넣을 수 있고 그 다음 현자 타임 때는 흑염의 칼날 평타를 칠 수가 있어서 진짜 좋은 직업이에요. 특히나 장판형 스킬들이 많은데 이런 거는 깔아놓고도 내가 다른 행동을 하고 있어도 딜이 들어가죠. 장점이 많은 캐릭터다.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진 않아요. 그래서 나는 데미지가 매우 좋은 직업을 하고 싶다? 그럼 소울브링어는 하지 마시고 차라리 위에 있는 직업들을 하세요. 그 다음 마도학자는 여마법사 캐릭터인데 지능, 독립, 공격력, 재련 캐릭. 난이도도 쉽고 홀딩 스킬 아니면 몸머리 스킬 이런 util형 스킬들이 많아요. 장판형 스킬들도 많고 스킬 범위도 넓고 난이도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보 유저분들이 하기에 매우 좋은 캐릭이다. 알아두시면 좋은 정보. 난이도가 가장 어려운 직업은 엘븐나이트랑 섀도우 댄서. 초보 아재들한테는 절대 비추천이에요. 스킬 여러 개를 시원하게 우겨넣을 수 있는 직업은 난이도가 높긴 하지만 스트라이커 남, 스트라이커여, 레인저 남, 메카닉 남, 레인저여, 인파이터, 엘레멘탈 바머, 로그, 엘븐나이트, 드래곤나이트, 듀얼리스트, 뱅가드. 나는 캔슬류 캐릭터를 좋아해. 솔직히 그런 캐릭터가 재밌긴 해요. 그럼 여기 있는 직업 중에 한번 해보세요. 단순히 캔슬류는 아닌데 딜을 가장 빠르게 우겨넣을 수 있는 진짜 미친 개폭딜 직업. 모아놨다가 한 번에 뻥 터트릴 수 있는 직업은 메카닉 남이에요. 로봇을 미친듯이 소환해서 한꺼번에 전폭을 시킨단 말이죠. 순간 폭딜은 미쳤어요. 얘가 제일 빨라요. 스킬 범위가 넓은 광부, 앵벌이, 노가다, 던전에서 좋은 직업은 아수라, 검기, 랩마스터여, 런처남, 런처여, 스위프트 마스터, 엘레멘탈 마스터, 마도학자, 다크랜서, 트러블슈터. 배틀크루도 좋긴 좋아요. 세인트만 유일하게 버퍼 중에서 딜러랑 버퍼로 전환해서 키울 수가 있어요. 만약 스킬 중에 성령의 메이스라는 버프를 배우게 되면 배틀크루, 평범한 딜러가 되는 거고, 영광의 축복을 배우게 되면 버퍼가 돼요. 근데 요즘에 기본기 세팅이라는 게 엄청 유행하고 배틀크루가 특히나 그 기본기 세팅에 수혜를 많이 받아서 진짜 좋아요. 그래서 배틀크루도 나쁘진 않은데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조작이 엄청나게 어렵고 캔슬을 해야 되고 막 그렇다기보단 기본기 세팅으로 고점을 찍으려면 이렇게 평타를 미친듯이 쉬지 않고 계속 갈겨야 돼요.
그냥 어떤 느낌인지는 제 최근 영상 중에 수련회방 대회 영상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보들한테 손이 아프거나 힘들고 그럴 수가 있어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몬스터 패턴 같은 것도 적절하게 잘 피하면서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초보 유저분들은 좀 힘들 수가 있다. 마지막으로 버퍼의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버퍼는 크루세이더 남, 크루세이더 여, 인챈트리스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 크루세이더 남은 세인트라고 보통 부르고 첫 입장 시 버퍼를 넣을 때 준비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지속력이 뛰어나고 부활을 열 번이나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최상위 콘텐츠로 갈수록 가장 유리해요. 내가 던파의 버퍼를 진지하게 키울 거다. 그럼 세 가지 버퍼 중에 세인트가 제일 좋아요. 자, 세인트는 처음 시작해서 Divine Punishment라는 스킬을 써요. 이거를 쓰고 보호의 징표, 하모니, 그 다음 유피터를 키고 파티원한테 부활시키는 생명의 원천 같은 걸 걸고 크로스 크래시 스킬을 쓰고 아니면 게시 스킬, 얘 직업 스킬로 몬스터를 공격하다 보면 여기 스택이 계속 쌓이게 돼요. 스택이 쌓일 때마다 나의 체력이랑 정신력이 계속 증가하게 되고 이십사 스택이 풀 스택이에요. 이십사 스택을 쌓고 나서 버퍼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 사 인 파티 기준으로는 이십 스택에서 넣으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영광의 축복 자버프를 켜줘야 돼요. 그래야 체력 정신력이 증가된 상태, 한마디로 내 스펙이 오른 상태로 버프를 넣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준비 동작이 꽤 오래 걸려요. 그리고 Divine Flash라는 스킬로 파티원들 한 명 한 명을 선택해서 버프 시간을 계속 계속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그 다음 이렇게 유피터를 평타 쳐주고 아스트라페 써주고 쿨 타임 돌아올 때마다 크로스 크래시 계속 갈겨주고 그 다음 극딜 타임 때는 정의의 심판 딱 올려주고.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부활 횟수도 열 번이라는 장점도 있고 그래서 내가 최상위 콘텐츠에서 이득을 보고 싶다? 그럼 세인트가 제일 유리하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세라핌. 가장 쉽고 편한 버퍼예요. 다른 버퍼에 비해 경쟁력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큰 차이는 나지 않고 파티원 속도 증가율이 매우 높고 쉬운 스킬 구조, 다양한 홀딩과 무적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요. 부활은 두 번. 부활 횟수가 다른 버퍼에 비해 가장 적어요. 대신 모든 파티원을 전체 부활시킬 수 있어요. 한 번 쓸 때. 내가 던파의 버퍼를 쉽고 편하게 입문해보고 싶다? 그럼 세라핌이 제일 좋아요.
했어요.
그냥 시작해서 그래요, 강해지세요.
강해지셔서 지키게
당신을 지키겠어요. 이거 두 개 켜주고 그 다음 파티원들이 딜할 때 용맹의 아리아 딱 이거만 켜줘도 돼요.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당연히 나머지도 더 이렇게 켜주면 좋긴 좋은데 이 그랜드 크로스 크래시도 한 번씩 갈겨주고 근데 기본적인 버프는 두 가지밖에 없다.
장지
그 다음 극딜 타이밍 때는 라우스 디 안젤루스 각성기 버프 한 번 딱 눌러주면 돼요.
전능하신 레미디오스여, 저희의 찬가를 들으소서.
그 다음 용맹의 아리아 슉 켜주고 그 다음 파티원이 위험에 처해있다?
빌레토리움
그럼 우리엘의 결계 켜주세요. 우리엘의 결계 탈리스만이 있으면 파티원들을 잠깐 동안 무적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대천사의 축복을 켜서 파티원들의 속도가 증가하는 버프도 걸 수 있고 Edification을 걸어서 이동 속도가 매우 빨라지는 버프를 잠깐 동안 걸 수도 있고 util은 세라핌도 진짜 좋아요.
에디지
아니면 승리의 창, Holy Circlet, 성창 브루나크로 몬스터를 홀딩할 수도 있어요.
신이시여, 저들의 지혜 아멘.
몬스터가 자꾸 날뛰어 홀딩하면 좋겠어. 그럴 때 세라핌이 도와줄 수가 있어요. 아니면 파티원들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스킬도 고루 들어오고 있고
이봐 빌레토리움
마지막은 인챈트리스. 얘는 선택과 집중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버퍼예요. 스킬 활용도가 매우 뛰어나고 홀딩, 몸머리, 무적 등 다양한 스킬을 고루 갖추고 있으며 편애라는 스킬로 파티원 중 한 명에게 버프력을 몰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인 파티, 이인 파티, 삼인 파티 이런 구조에선 유리하죠. 부활을 네 번 쓸 수 있고 대신 부활 한 번당 한 명 부활이며 사용할 때마다 인형이라는 스택을 소모해요. 나는 스펙을 올려서 돈을 받고 버스를 태우고 싶다, 또는 다양한 util을 가진 버퍼가 좋다, 그럼 헤카테가 제일 좋아요. 처음 시작했을 때 금단의 저주, 그 다음 편애. 이 편애를 파티원이 있을 때에는 선택해서 걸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빨간색 하트 표시가 하나 더 있죠. 내가 파티원 세 명 중에 B, C, D 파티원들이 세 명 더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B 딜러가 많이 센 것 같아. 그럼 걔한테 편애를 주는 거예요. 그럼 그 파티원은 버프력이 좀 더 추가로 올라가요, 다른 파티원에 비해서. 그리고 얘는 여기 보면 인형해서 곱하기 네 개 있죠. 이 인형 스택을 소모하는 것으로 파티원의 속도를 크게 올려줄 수 있고 데미지를 추가로 더 올려줄 수도 있고 아니면 몬스터를 홀딩할 수도 있고 다양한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데 그 인형 스택을 harvesting 아니면 고통의 정원 그리고 애정 전시 라는 스킬로 수급을 해줘야 돼요. 인형을 소모하는 스킬, 수급하는 스킬이 있어서 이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몸머리 스킬도 있고 테러블로, 아니면 자기 자신이 무적이 되는 이 스킬, 아니면 파티원들 회복해주는 스킬도 있고 홀딩기도 두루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얘가 util 부분에서는 진짜 압도적으로 좋아요. 이 영상을 보고서도 어떤 직업을 키워야 될지 정하기 힘드시면 유튜브에 직업 이름 검색해서 플레이 영상을 최대한 많이 보시는 게 도움 되실 겁니다. 끝.